안녕하십니까. 해석이되어야 마음에 남는다 신동룡입니다. 오늘도 논어를 원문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 아주 최대한 자세하면서 박진감 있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위정편 2편 위정편 13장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자공문어 군자 자왈 선행기언이 후 종지. 자공이 군자에 관해서 물은 장인데 그걸 대답을 공자님이 선행 기언 이후 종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내용을 보면 자공문 군자, 문, 묻다, 군자에 관해서 물었다. 이 군자라는 건 유덕자, 유덕자를 말하는 것으로 군자의 반대말은 소인, 소인 그런 뜻으로 쓰이는데 자공이 군자가 되고 싶어서 아니면 자기가 어느 정도 군자의 반열에 올랐다 이렇게 생각을 했나 군자에 대해서 공자님께 물었습니다. 자공이 군자에 대해서 물은 걸 공자님께서 대답을 어떻게 하셨나 그걸 보려면 공자님은 항상 질문하는 사람에 맞게 대답을 하시기 때문에 질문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어느 정도 알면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자공은 단목사라는 이름이 사고 성이 단목입니다. 그래서 사야 이렇게 부르는데 공자님이 자공을 평하기를 자공은 재리, 이익을, 재산을 모으는 데는 아주 뛰어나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말을 잘했나 봅니다. 말을 잘해서 상대방을 설득도 잘하고 서로 이렇게 교섭도 잘하고 그래서 자공은 언어에 뛰어난 제자다. 공자님께서 본문 10절에 덕행은 누구누구가 뛰어나고 말은 누구누구가 뛰어나고 정사는 문학은 얘기했는데 대표적으로 제야라는 제자와 자공이 말을 잘했나 봅니다. 그래서 공자님 대답에도 말보다는 행동을 더 빨리 해라 그런 뜻의 대답이 나온 걸로 봐서는 자공이 말만 번지르하게 앞서는 경우가 많았지 않나, 그래서 대답을 하셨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공자님 대답을 보면 선행, 먼저 행해라, 먼저 행해라, 선행, 솔선수범, 수범하여라. 그런 뜻으로 선행, 먼저 행해라. 행하다. 뭐를 행하냐면 그 말을 말하기 전에 먼저 행하고, 솔선수범하고 말로만 하지 말고 먼저 행하고, 그리고 그 뒤에 요게 생략돼서 주어가 언이 종지, 지는 행, 이미 행한 것. 이렇게 해석을 하면 말보다는 먼저 행동하고, 그리고 행동한 뒤에 말이 이미 행한 것을 뒤쫓게 하여라. 말을 먼저 하면 안 되고, 말을 먼저 했다고 약속을 못 지키고 그러면 아주 창피스럽고, 그런데 그런 경우를 당하지 말고 그 말을 말보다 먼저 행하고, 말을 먼저 말보다 먼저 행하고, 그리고 그 뒤에 그 이미 말한 것을 말이 쫓아가게 해라. 그 뒤에 말을 해라. 먼저 솔선수범하고 그 뒤에 말을 해라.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리고 그 뒤에 이렇게 해석하는 게 주자집주의 방법인데, 이렇게 선행을 끊고 여기에는 억지로 말씀언을 없는데 주어로 넣지만 말씀언 그 말을 주어로 삼아서 먼저 행하고 그리고 끊고 그 말이를 주어로 그냥 평범하게 써서 이후는 그냥 써있자 뒤후자 이렇게, 그래서 그 뒤에 부사어로 그 뒤에 그것을 쫓게 해라. 말이 그것을 말한 것을 쫓게 해라. 이렇게 끊자 하는 게 주장이 좀 더 설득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리을 이자 때문에 여기를 A 문장으로 보고 B 문장으로 봐서 그 말보다 먼저 행하고 굳이 그 뒤에 주어를 하나 더 넣어서 말이 이미 행한 것을 쫓게 하자, 그런 뜻보다 미리 행하고 주어를 드러내게 해서 그 얘는 부사 처리를 해서 그 뒤에 그 말한 말을 쫓게 해라, 이렇게 해석을 하자는 것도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공자님이 너 자공 너 말만 앞세우지 말고 그 말을 먼저 하고 말에 관한 행동을 먼저 하고 그 뒤에 말을 쫓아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말보다 행동을 먼저 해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비슷한 문장이 논어에도 여러 차례 나오는데, 군자, 욕, 눌, 어, 언, 이, 민, 어, 행. 군자는 뭐뭐 하고자 한다. 군자는 주어가 되고 뭐뭐 하고자 하는데 눌, 말 더듬을 눌자입니다. 말에 있어서는 물론 말을 좀 더듬듯이 천천히 하고자 하고 행동에 있어서는 아주 민첩하게 하고자 한다. 여기에도 붙고 여기에도 붙는 민첩하게 하고자 한다. 군자는 말은 어눌하게 하더라도 행동은 아주 빨리빨리 민첩하게 해야 된다. 솔선수범하여라 그런 뜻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제자 번지가 인에 관해서 물었을 때 인자는 선, 난, 이, 후, 획, 획. 인자, 선난이, 후획 그런 뜻으로 인자는 어진 사람은 선난, 어려움을 먼저 하고 그리고 뒤에 얻는다. 그래서 솔선수범하는 마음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려움을 솔선수범해서 앞에 나가서 어려움을 자기가 처리하고 이익이나 그 성과는 나중에 얻는다. 그런 뜻으로 선행기원 이후 종지 군자 용둘 어언이 민어행 인자 선난이 후획. 우리 학이편에 교언 영색하지 말고 말만 번지르게 하게 하고 얼굴빛만 좋게 하지 말고 이렇게 먼저 솔선수범해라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특히 자공한테 너는 말만 앞세우지 말고 행동으로 먼저 보여라, 솔선수범해라 이렇게 딱 꼬집어서 충고한 말씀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